심리도 많이 안 좋아진 게 맞고 호가도 많이 떨어진 게 맞는데 마이너스로 전환한 게 아니라 상승폭이 많이 줄은 거지, 전체적으로 보면은 거래도 많이 되고 있고 신고가 비중도 여전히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일시적인 숨고르기지 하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대출 규제 이후에 좀 조용해졌죠. 거래량도 많이 줄었다는 이야기도 있고 상승률도 많이 꺾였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은데, 댓글들 보면은 진작에 그러지 그랬냐, 왜 이제 이런 걸 하고 있냐, 이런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하락 반전해서 하락으로 가는 건지 아니면 일시적인 조정인지 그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지 않아요? 자, 여기 이제 bull market, bear market 해가지고 그 사진 안 갖고 와봤어요. 상승의 상징, 소, 그 다음에 하락의 상징, 곰, 이렇게 둘이서 시소를 타면서, 시장이라는 게 시소를 타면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주식은 이렇게 시소 타는 것처럼 보이는데, 부동산은 이게 시소가 아주 길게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 사이클이 되게 길어요, 주기가. 그래서 제가 이제 슈퍼 사이클, 슈퍼 사이클 하는 게 주식이나 코인하고는 사이클이 완전히 달라. 그래서 제가 슈퍼 사이클, 슈퍼 사이클 하는 겁니다. 자, 일단 상황이 어떤지를 봐야 돼요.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택시장은 중요하다 그랬지. 뭐가 중요하다 그랬어요? 그 필수재이기 때문에 평생 집이 있어야 된다. 그게 자기 집이든 남의 집이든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주거의 선택, tenant choice는 본인의 선택이지만 어쨌든 매매든 임대든 둘 중에 하나 해서 집을 가지셔야 되니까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되고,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소득의 많은 부분이 임대료로 나가기도 하고 주택담보대출 이자로 나가기도 하고 그렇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객관적인 사실을 바탕으로, 팩트를 바탕으로 합리적으로 판단해야지, 내가 올랐으면 한다고 오른다는 이야기만 듣고 내렸으면 한다고 내린다는 이야기만 듣고 그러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로 이야기를 주로 하는데, 자, 망고맵을 봅시다. 그래서 오르고 있는지 내리고 있는지 규제 이후에 한번 볼게요. 상승률이 많이 꺾였다라는 이야기는 하락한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만큼 오르다가 이제 요만큼 오른다. 오르고 있는 거는 여전하다. 규제를 했는데 상승률이 안 꺾이면, 일시적으로라도 안 꺾이면 그게 규제가 아니겠죠. 그죠? 그래서 어쨌든 유월 이십삼일 서울, 눈으로 보는 게 제일 좋잖아요. 유월 이십삼일 서울의 모습입니다. 빨간색이 지나면 많이 오른 거고 파란색이 지나면 많이 내린 건데, 파란색이 하나도 없는 걸로 봐서 서울은 내린 곳이 한 군데도 없는 것 같고, 자세히 보시면 강남 위주로 아주 빨갛고 그 외 지역들은 조금 덜 빨갛지만 전체적으로 많이 오르고 있었다, 이런 이야기죠. 편차가 좀 심했죠. 어쨌든 규제가 유월 이십칠일에 나왔고 유월 삼십일자 데이터를 봐도 서울은 핫했다라는 겁니다. 물론 상승률이 조금 숫자로 보면 떨어지긴 했어요. 그래도 여전히 서울은 핫한 수준이었다. 이게 상승률이 지난주 대비 영 점 삼이 넘으면 제일 빨간색으로 표현되게 제가 해놨거든요. 왜 영 점 삼이냐면 이게 몇 년 동안 영 점 삼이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오거든요. 영 점 삼 이상 오르는 게 흔한 일은 아니야. 근데 막 일 퍼센트씩 오르고 막 이랬다라는 거죠. 거의 과천이 일 퍼센트씩 오르고 이랬는데 일 퍼센트씩 오르는 거는 몇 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쨌든 여전히 빨갛고, 그 다음에 칠월 칠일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보세요. 계속 빨갛잖아요. 근데 이제 칠월 십사일이 되니까 강남구가 색깔이 조금 영 점 삼 이하로 떨어지면서 짚어먹은 것처럼 이렇게 보이긴 해요. 그래서 상승률이 조금 둔화된 건 사실이지만 여전히 핫하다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점점 점점 물이 빠져가지고 완전 하락으로 갈 건지 아니면 다시 일시적으로 조정받다가 다시 치고 올라갈 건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그거를 판단을 해야 지금 집을 사는 게 맞는 건지 기다렸다가 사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아예 임대로 가 있는 게 맞는 건지 결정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죠. 자, 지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수, 지수 보시면 이거는 주간 상승률을 나타내는 거예요. 주간 상승률. 자, 증감률이라고도 하죠. 파란색은 매매가 되겠고 빨간색은 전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많이 올랐다는 거죠. 파란색이 매매라 그랬으니까 서울의 아파트 매매 지수예요. 많이 올랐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상승률이 꺾이기 시작하는데 잘 보세요. 훅 빠졌죠? 그리고 이제 하락폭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하고 있다. 근데 전세는 어때요? 전세는 뭐 잘 버티고 있는 것 같다. 전세는 그대로고 매매는 많이 꺾였다. 그런데 이게 최근 이 년 사이에 가장 높은 수준에서 많이 내려왔지만 여전히, 여전히 작년 여름 수준으로 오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상승률이 꺾인 건 맞는데 그 상승률 절대 가격 자체가 낮은 수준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요게 이게 밑으로 이렇게 쑥 내려가가지고 이렇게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이렇게 갈 것인지 아니면 이렇게 올 겨울처럼 내리는 듯 하다가 다시 올라갈 것인지 이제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그죠? 예. 자, 만약에 집이 떨어지려 그러면 제일 먼저 반응하는 게 어떤 게 있을까? 이게 이제 주식이랑 코인이랑 다른 건데 이걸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매매 주기가 달라. 자, 보세요. 무슨 소리냐면 그 오늘 내가 발표를 했어. 규제를 발표했어. 그럼 내일 돼가지고 막 실제로 실시간으로 그래프가 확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는 게 아니다라는 거죠. 부동산은. 그죠? 아파트는 특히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알려면 시간이 한참 걸려요. 그죠? 뭐냐면 이게 왜 그러냐. 주식은 지금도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코인도 이십사 시간 샀다 팔았다가 되지만 아파트는 한번 샀다 팔으려 그러면 집 시세 알아보고 내놓고 계약금 받고 중도금 받고 잔금 치려고 그러면 두세 달 걸리기 때문에 지금 분위기가 천천히 나타나서 매매 가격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부동산에서도 그래도 그나마 좀 분위기를 빨리 파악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제일 빨리 반응하는 게 심리다. 심리, 심리. 그래서 심리지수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심리지수. 심리지수가 뭐냐면 부동산에다가 케이비에 제휴되어 있는 수천 개 부동산에다가 그걸 물어보는 거야. 매수 문의가 많습니까? 매도 문의가 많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매수 문의가 많으면 심리지수가 높게 나오고 매도 문의가 많으면 심리지수가 낮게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서울의 심리지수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계속 올라가고 있었다는 거죠. 이 피크에서 이제 유월 이십칠일 규제가 나온 거고 이게 빠르게 빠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빠르게 빠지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원래 심리는 이렇게 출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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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겁니다. 여기도 보시면 출렁 출렁 하는 거죠. 이게 이제 몇 달 간격으로 이렇게 파장이 하나씩 나오는 거예요. 몇 달 과정으로. 근데 이제 제가 여기서 중요하게 보는 게 뭐라 그랬죠? 이게 뭐라 그랬어요? 요게 추세선이 중요한데, 추세선, 요렇게 추세선, 상단하고 하단을 연결하는 게 중요한데, 요거를 뚫고 내려가느냐 안 내려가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밑으로 뚫고 내려가느냐. 그래서 요게, 요게 이제 뚫고 내려가 버리면 시간이 좀 오래 걸려, 올라오는데. 그래서 아직은 여기 밑에 추세선을 뚫고 내려가기에는 좀 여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심리는 많이 내려와 있는데 떨어지는 폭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심리지수는 빠르게 떨어지다가 점점점 떨어지는 폭이 적어지고 있다. 이게 이렇게 훅 떨어지다가 폭이 적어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몇 주 더 지켜보면 다시 반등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여전히 심리지수는 높은 수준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리고 그 다음에 매수, 매도 문의도 있고, 그 다음에 호가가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집을 팔아야 된다. 또는 사야 된다. 반드시 팔아야 되고 반드시 사야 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내가 집을 팔라고 내놨는데 급해. 근데 매수 문의가 없어. 그럼 어떻게 해요? 호가를 낮추게 돼요. 심리가 흔들리고 그 다음에 호가가 내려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매주 매주 서울의 주요 아파트 오백 세대 이상 주요 아파트랑 삼백 세대 이상 신축 아파트 매물들의 호가를 지난주 대비로 보는 거예요. 그럼 보면 요 피크 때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이제 한 방 맞고 훅 빠졌다가 보시면 훅 빠졌다가 여기도 똑같이 심리하고 똑같아.
떨어지는 폭이, 상승폭이 줄어들고 있는 거죠. 자, 지수도 그렇고 심리도 그렇고 호가도 그렇고 마이너스로 간 게 아니라 마이너스로 가는 속도가 빨라졌다가 상승폭이 훅 줄었다가 상승폭이 점점 줄어드는 속도가 느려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런 거죠. 지난번에도 토지거래 허가구역 해제하고 나서 이런 식이었거든요. 이런 식이었다가 훅 빠졌다가 재지정을 하니까 훅 빠졌다가 이렇게 가다가 몇 주 만에 다시 상승 반전해서 이렇게 올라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이 부분에 있는 것인지 아니면은 이렇게 완전히 내려갈 것인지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떨어지는 폭이 원래 하락 반전하려면 훨씬 커야 되거든. 근데 생각보다 떨어지는 폭이 점점 줄어드는 걸로 봐서 곧 말씀하신 대로 휴가 지나고 나면 반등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죠? 자, 일단 좀 지켜봐야 되겠다. 자, 거래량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거래량 보면은 이제 말들이 진짜 많아. 거래량, 아, 내가 그 장난치지 말라 그랬는데 거래량으로 장난을 너무 많이 치는 것 같아. 무슨 이야기냐면 뭐 규제 이후에 거래량이 칠십사 퍼센트가 폭감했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는데, 자, 그러지 말라 그랬죠. 왜 그러지 말라 그래요? 거래량은 실거래 신고 기준으로 하는데 실거래 신고는 한 달 내에만 하면 된다. 그죠? 그리고 강남 사 구 용산까지 해서 토지거래 허가는 유월 이십칠일에 허가를 넣어도 그 허가가 이 주 정도 뒤에 나오기 때문에 허가가 나고 나서 계약서를 쓰고 그래서 신규 계약으로 등록이 되거나 이렇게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유월 이십칠일 이후에 영향을 몰라 그러면 유월 이십칠일 한 이 주 정도는 지나야지 실거래가 등록이 된다, 이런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토지거래 허가가 나야지 실거래 신고를 하니까. 무슨 이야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유월 이십칠일 지나고 나서 이 주 만에 강남 뭐 거래량이 떨어졌다, 뭐 그 다음에 서울 전체적으로 칠십사 퍼센트가 감소했다, 이렇게 기사를 쓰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실제로도 그거 보면서 박수치면서 잘한다, 드디어 이제 집이 잡히는구나, 뭐 이런 이야기 하는데 진짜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만약에 칠월에 거래량이 폭감했다 그러면 칠월 일일부터 칠월, 지금 십팔일이니까 칠월 십칠일까지 거래량이랑 유월달 거래량이랑 비교를 하는데 유월달 거래량 모두 집계된 걸 비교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유월달도 유월 십칠일에 집계된 거래량이랑 칠월 십칠일에 집계된 거래량을 같이 비교해야지. 칠월 십칠일에 집계된 칠월 거래량이랑 유월 전체 거래량이랑 비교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해서 트릭을 많이 쓴다. 하락론자들도 계속 그러고, 어, 방송에서도 계속 그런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하도 열받아가지고 작년부터 매일 거래량을 취합을 해요. 매일 일 단위로 그날그날 취합을 해놔야지 또 비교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 보세요. 오월, 유월, 칠월에 십칠 일이 지난 시점에 거래량 이렇게 비교해야 된다는 거지. 자, 유월 달은 십칠 일이 지난 시점에 거래량이 천구백이십칠 건 등록이 돼 있었고, 오월 달은 천백오십구 건, 칠월 달은 천이백칠십삼 건이 등록이 됐다. 자, 그러면 유월보다는 적지만 오월이랑 비슷하다. 조금 많은데, 조금 많은데. 자, 그러면 오월 달은 거래량이 몇 건이었냐? 팔공칠공 건. 그러니까 팔천칠십 건이었다는 거죠. 그럼 이런 분위기로 가면 칠월 거래량은 팔천 건 정도 되거나 아니면 칠천 건 이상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이 추세는 보통 한 이십 일 지나보면 방향이 잡히거든요. 거의 이제 뼈대가 잡혀요. 그러니까 유월 거래량 같은 경우에 지금 아직도 취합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칠월 말까지 취합이 되니까. 근데 이미 보시면 만 천 건을 넘었다는 거예요. 만 천 건. 아마 이게 만 이천 건대에서 끝날 것 같은데. 자, 그래서 칠월 거래량이 절대로 적지 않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참고로 오월 거래량이 비슷하게 나올 것 같은데 오월 달이 팔공칠공 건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팔공칠공 건. 자, 그런데 칠월 거래량이 만약에 이제 칠천 건 정도에서 끝난다고 쳐, 보수적으로. 그러면 이 거래량이 적은지 많은지를 알아야 되는데, 자, 서울의 십 년 평균 월 평균 거래량이 사천팔백 건이에요. 사천팔백 건. 사천팔백 건. 그러니까 십 년 평균 거래량보다 칠천 건이면 훨씬 많은 거고, 그 다음에 오 년 평균, 최근 오 년 평균 거래량은 삼천팔백 건이에요. 삼천팔백 건. 그러니까 칠천 건 정도 거래되면은 십 년 평균 대비도 많은 거고, 오 년 평균 대비로도 훨씬 많은 거다. 이걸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칠월 거래량이 유월보다 거래량이 줄은 건 사실인데 평소보다 훨씬 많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거래량이 이제 줄어든다는 이야기 나와서 내가 거래량이 절대 줄어들지 않고 있다 이런 이야기 하는 거고요. 자, 심리도 받고, 그 다음에 호가도 받고, 그 다음에 거래량도 봤어요. 절대로 이 세 가지가 지금 떨어지고 있지 않다. 거래량은 오히려 평균보다 훨씬 많이 거래가 되고 있다. 그러면 이제 이게 중요한 거죠. 거래가 되는데 하락하면서 거래가 되는지 상승하면서 거래가 되는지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락하면서 계속 거래가 되고 있으면 집값이 떨어지는 거죠. 상승해서 거래가 되면 집값이 오르는 거고. 자, 그래서 그것도 제가 매일 취합을 하거든요. 매일. 자, 이건 뭐냐면 이, 이 남색 선을 보면 뭐냐면 동일한 평형이 지난달에 거래가 되었으면 그 거래보다 이번 거래가 높게 거래가 되었는지 낮게 거래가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 지금 보시면 지난 유월 달에 요 정도 수준에서 거래가 되는, 여기가 백, 여기가 백, 여기가 여기가 백이에요, 백. 백보다 위에 있잖아요. 위에, 위에 있는데 지금 유월 달이 이만큼 했다는 거예요. 유월 달 거래량이 엄청 많았지 않습니까? 유월보다 조금 낮다는 거야. 유월 달에는 오월에 거래된 것보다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됐는데 칠월 달도 유월 달보다 오히려 유월 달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 여기 백 퍼센트보다 더 높으니까 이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까지 보면 어떤 의미냐면은, 자, 심리도 살아있고 아직도 호가도 마이너스로 전환 안 됐고 거래량도 많고 거래되는 것도 높은 가격으로 다 거래가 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실제로 신고가가 나오고 있냐 안 나오고 있냐 이건데요. 이게 이제 신고가를 보여주는 건데 신고가 비중을 보여주는 거예요. 신고가 비중. 유월 달에 이십 퍼센트 정도 됐어요. 신고가 비중이. 전체 거래 중에, 서울의 전체 거래 중에 신고가 거래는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다섯 건 중에 한 건이 신고가 거래였다는 거죠. 만약에 칠월에 하락이 뭐 이렇게 막 낮은 가격으로 거래됐다고 기사들이 막 나오잖아요. 그러면 신고가 거래가 확 줄어야 되잖아. 거래량도 줄고 신고가 비중도 줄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 칠월 거래량은 얼마 집계가 안 됐지만 이미 신고가 비중이 십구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예요. 십구 퍼센트. 유월 달이 이십 퍼센트였고 칠월 달이 십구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뭐냐면 거래량도 많고 신고가 거래도 유월 수준하고 비슷하게 하고 있다, 이런 거죠. 잠시 주춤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했던 걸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이게 하락 반전하는 건지 일시적으로 주춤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까지 취합된 데이터를 기준으로 보면 심리도 많이 안 좋아진 게 맞고 호가도 많이 떨어진 게 맞는데 마이너스로 전환한 게 아니라 상승폭이 많이 줄은 거지, 전체적으로 보면은 거래도 많이 되고 있고 신고가 비중도 여전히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일시적인 숨고르기지 하락을 의미하는 것은 아닌 것 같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런데 이제 대출 규제가 나왔고 아무래도 육억 이상 안 해주니까 이제는 강남, 뭐 성동, 광진 뭐 이런 데, 용산 이런 데도 떨어지진 않겠지. 근데 이제 그 주변으로 많이 퍼지지 않겠나, 이런 이야기를 몇 달 전부터 계속 드리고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사야 됩니까? 아니면 좀 미뤘다 사야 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그게 서울이나 서울에 붙어있는 경기도 일, 이급지라면 조금 미뤘다 사게 되면 좀 더 비싼 가격에 사고 싶어요, 이런 이야기랑 동의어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매주 매주 보고 있으니까요. 매주 매주 라이브 하면서 상황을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 지금까지는 딱히 하락의 징조가 보이지 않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주거를 선택하실 때 많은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